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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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안녕하세요.
<laughs> 아, 어려웠다. 아. 안녕하세요.
네. 아, 이거 막상 카메라가 있으니까 진짜 어렵네요.
네. 아유. 카메라 왜 이렇게 많아요? <laughs> 네 대나 있네.
그러니까요. <laughs> 어, <laughs> 버스 타고 오셨어요?
아유, 어색해라. 네. <laughs> 저 지하철 타고 서현역까지 와가지고 거기서 택시 탔어요.
아, 저는 그 분당선 타고 전철 타고 왔어요.
어떻게 오셨어요? 네. 아, 퇴근하고 바로 오신 거예요?
네네.
일하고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어요.
아, 감사합니다.
같은 입장에서. <laughs> 네.
직장은 서울 쪽이신가요?
네, 서울 쪽.
아, 서울 쪽이죠.
네.
아, 오래 걸리셨. 저도 서울 쪽이어서.
네, 한참 걸리셨죠.
네.
<laughs> 고생하셨어요.
<laughs> 고생하셨습니다.
보통 몇 시 퇴근하세요?
저는 사실 이번 주 내내는 좀 야근을 많이 했고요.
아, 진짜 야근 많으세요?
네.
아, 진짜 힘들겠다. 어떡해. 그러면은 그 출퇴근은 좀 쉬우신가요?
네, 한 40분 정도.
멀으신가요? 40분?
네.
그 지하철로 40분인가요?
네, 지하철로 40분.
그거 꽤 먼 거 아니에요?
네, 꽤 멀어요.
<laughs> 네.
<laughs> 오늘 오려고 4일 야근을 하고 왔습니다.
아, 저를 위해서.
<laughs> 아, 그럼요, 그럼요. 아, 위해서, 우리 마리아님 위해서.
<laughs> 아, 저 마리아를 위해서.
네.
<laughs>
<laughs> 요새는 성당은 잘 다니시는 편이신가요?
거의 못 나갔어요.
네네. 음, 네네.
청년미사는 하긴 하는데 제가 성가대 활동을 하고 있거든요.
아, 진짜요?
그래서 성가대가 이제 섰다 안 섰다 하다가 요새는 계속 서고 있어요.
아, 그쵸. 요새는 또.
근데 이게 또 좀 쉬다 보니까 좀 못 나가겠더라고요.
어,
좀 있다가 몇 번씩 나가는데 굉장히 오랜만에 아, 나 이제 꾸준히 성가대 다시 복귀하겠습니다.
네.
이렇게 이제 얘기하고 나갔는데 그날 확진자가 터진 거예요.
네. 아, <laughs> 아,
<laughs> 확진자가 나온 거예요. 같이 노래하고 이제 식사했던 인원 중에.
네네.
그래서 또 이제 잠정 중지되고 뭐 또 다시 가야죠.
아,
예전에는 노래를 하면서 신앙생활이 되게 즐겁고 좀 다채로워지고 했는데 조금 노래를 많이 못하니까 아쉬운 부분이 많아요.
음, 네. 아, 그럼 요새는.
청년 활동 하세요?
네, 전 전래부 단장하고 있고요.
다행이다. 아, 진짜요? 아, 왠지 그런 거 하실 것 같은 이미지예요.
아, 네. 아, <laughs> 감사합니다. 복사하고 있습니다.
아, 진짜요?
네.
복사도 하시고 전래도 하시고.
아, 네.
어떡해. 쟤 너무 아무것도 안 하는 것 같은데?
아, 아니에요. 제가 좀.
저 뭐 하나 더 할게요.
아, <laughs> 네, 저는 좀 신앙이 굉장히 중요한 편이어서.
<laughs> 모태신앙이세요?
네, 모태신앙입니다.
그러면 부모님도 같은 성당 이렇게 다니시는?
네네. 할아버지 때부터 쭉 다 모태신앙이어서.
아, 진짜요?
네.
저희도요.
아, 진짜요?
<laughs> 네.
<laughs> 어.
저희 이제 친할아버지, 친할머니부터 쭉.
아, 진짜요?
네. 그래서 어머니도 원래는 불교셨다가 외가가 그 아버지랑 이제 결혼하시면서 세례 받으시고 지금은 이제 외할머니, 외할아버지도 다 세례 받으시고 그렇게 됐어요.
아. 아. 우와. <gasps> 아버님의 힘이.
아버지의 전파력이 엄청.
아, 진짜.
네. 아까 얘기 들으니까 교사 활동도 하시는 것 같던데 지금도 하고 계신 거예요?
네. 아, 지금은 그만두고 잠깐 성가대 하다가 그, 아, 네, 다 했습니다.
네. <laughs> 그거 안 한 게 없.
<laughs> 청년회장도 하다가 이제 이번에 전례부로 3년째 하고 있습니다.
그러면 성당 활동 말고도 또 즐겨하는 활동이 있으세요?
저는 요새 낙이 성당 활동이 제일 큰 것 같고요. 그 외에는 운동 좀 하는 것 같은데, 근데 마리아님보다는 많이 못해서 반성해야 될 것 같아요.
왜요? 제가 운동을
운동 약간 좋아하시면 그래도 이렇게 주기적으로 하실 것 같아서.
네. 네.
그렇죠?
<laughs> 주기적으로 하긴 하는데요.
<laughs> 그러니까 그니까요. 아, 그게 대단하신 것 같아요.
PT도 한참 받았었고 지금 이제 혼자 헬스하고 그다음에 그 크로스핏도 좀 하고 그리고 이제 운동 되게 하기 싫은 날 있거든요.
어, 아, 어,
그런 날은 이제 한강 같은 데 가서 이제 달리기 하고 집에서 사이클도 타고 뭐 이것저것 <laughs> 이것저것 많이.
아, 네, 그쵸. 아, 오, 엄청 좋아하시는데요? <laughs> 큰일 났다.
<laughs> 그러면 주말만 시간이 나는데 그건 이제 전부 성당 그 청년 활동에 쏟아 부으시는 거군요.
네, 맞습니다.
멋있어요.
아, 아닙니다.
저도 이럴 때가 있었답니다.
아,
<laughs> 몇 시부터 몇 시까지 가서 이제 성서 모임하고 바로 성가대 연습하고 바로 미사 드리고 뭐 미사 끝나고 성가대 밥 먹으러 가고 뭐 이런 식으로 쭉 이어지는 그 코스가 있었었죠.
아, 아, 그렇죠. 밥 먹으러 가고. 그쵸. 아, <gasps> 엄청 열심히 하셨네요.
되게 열심히 했어요. 탈출기 연수를 이제 들어가려고 했는데 코로나.
아, 코로나가, 아, 그러셨구나.
네. 그래도 그 전에 딱 꾸르실료는 다녀왔거든요.
꾸르실료세요? 아, 몇 차세요?
네. 저 42차.
아, 42차세요?
네.
저 25차입니다.
어떡해.
<laughs> 어?
아, 너무, <laughs> 너무 대선배님 아니에요?
아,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어, 오, 오, 네, 네.
아니, 그럼 우리 그 밴드에 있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
오, 아, 42차셨구나. 아, 진짜요?
네, 42차예요.
아,
와, 너무 차이 많이 나는데요?
아, 아니에요, 아니에요. <laughs> 아, 아, 거의 두 바퀴 돌았네요, 이 정도면.
<laughs> 아, 너무 옛날 분이신가? <laughs> 아, 많이 돌았는데? 대단하신 분을 만났네, 내가.
어우, 아니요, 저 진짜 대단하시네요. 저는, 아우, 저는, 아,
제가 뭐라고 지금 이 어마무시한 경력에서 진짜 요만한 개미만한 경력 가지고 심지어 성가대 요새 잘 나가지도 못했는데
아, 아니, 저는, 아유, 그럼 대단하신 거죠. 하, 저 진짜, 사실, 아우, 감사합니다.
와, 너무 멋있어요. <laughs> 그런 거에 대해서 사실 나눌 게 진짜 많잖아요.
그쵸, 많죠.
꾸르실료 그 내용이나 아니면 성서모임 연수 내용이나 이런 거 되게 나누고 싶은데 또 카메라가 있고 이게 연수 내용이 비공개다 보니까 이게 그런 걸 나누면 되게 좋을 텐데 안타깝네요.
네. 오, 네. 아, 비밀이죠. 네, 네. 네. 그러니까요. 아, 네 대나 있어서.
안타깝네요.
아, 그러니까 아, 그 되게 운동 좋아하시고,
<laughs>
네.
네, 되게 자기 관리 열심히 하시는 그런 느낌.
네.
제가 예상했던 대로 진짜 그 청년회장 <laughs> 스타일의 푸근한 오빠 스타일이었어요.
신앙생활이 거의 하루의 주가 되는 그런 점이 좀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 다른 분들은 사실 그런 얘기를 할 수가 없거든요. 네, 하면 좀 안 좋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대다수기 때문에 함부로 꺼내기 어려웠는데 그런 점들이 많이 교류가 됐던 것 같아요.
네. 네.
다른 소개팅이랑은 다르게 좀 더 내면적인 경험에 대해서 스스럼 없이 조금 말할 수 있다는 거가 되게 좋았고, 그거에 공감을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았어요. 제가 성당에서 이런 활동을 했는데 이랬다라는 거에 대해서 공감을 하고 자기 경험을 또 얹어줄 수 있는 거, 그게 되게 좋았어요.
평상시에는 볼 수 없던 경험들을 하게 돼서 너무 좋고요.
네.
그리고 또 자매님도 너무 좋으신 분이 나오셔서 네, 말도 잘 통하고 어떻게 보면 힐링의 하나의 차원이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.
네.
여기 나오신다는 자체가 조금 신앙적으로는 되게 많이 하신 분들이 나오신 것 같아요.
네. 네.
네, 각오도 하시고 어느 정도 신앙심도 있으시고 그러다 보니까 가치관이 좀 많이 맞는 느낌?
저는 너무 좋았어요. 이게 처음에 블라인드 해놓고 이제 서로에 대한 생각을 조금 얘기하다가 마주보고 이제 했을 때, 아, 아까 그렇게 했던 얘기랑 진짜 어울리는 사람이네? 이런 약간 생각도 할 수 있었고, 그 대답을 했는데 이런 타입이셨구나 하는 조금 갭도 조금 알 수 있었고, 좀 어떤 아이스 브레이킹적인 것도 된 것 같았고, 되게 시스템적인 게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, 프로그램이.